바람따라 날아오는 농약에 의한 농약 중독사고, 울퉁불퉁한 노면 때문에 일어나는 방제기 전복사고까지 그동안 걱정이 많으셨죠? 이제 걱정은 그만! 농촌진흥청 개발 스마트 로봇 방제기가 탄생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라이다 센서와 자율주행 기술의 결합으로 스스로 움직이며 과수를 찾고 과수의 모양에 따라 필요한 만큼만 농약을 살포하는 스마트 로봇 방제기. 직접 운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피에스와 관성 측정 장치가 탑재된 자율주행 로봇으로 과수 사이를 스스로 움직입니다. 특히 고령 농업인과 여성 농업인의 작업 부담을 덜어줍니다. 농약 사용량이 줄어듭니다. 라이다가 과수의 유무 및 모양을 스캔해 꼭 필요한 만큼만 분사해 농약 사용량을 최대 삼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생산비가 절감됩니다. 농약 사용량 감소, 방제에 따른 인건비 감소로 생산비가 줄어듭니다. 농촌진흥청 개발 스마트 로봇 방제기는 산업재산권 출원을 마치고 이천이십일 년에 현장 접목 연구를 수행, 이천이십이 년에 시범 보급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농업인의 일손을 줄이고 건강과 환경까지 챙길 수 있는 스마트 로봇 방제기로 골치 아픈 과수 방제, 이제 쉽고 안전하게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요긴한 농업기술과 정보를 받아보세요.